안녕하세요. 가객 황숙경입니다. 오늘의 시조 한수는 매아미 맵다 울고 라는 시인데요. 매아미 맵다 울고 쓰르라미 쓰다 하네. 산채를 맵다더냐 박주를 쓰다더냐. 우리는 초야에 묻혔으니 맵고 쓴 줄 몰라라. 이런 시입니다. 지난주에도 보리밥이라는 시를 가지고 어, 지금 여름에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해서 어, 노래를 해봤는데, 오늘도 지금 계절에 아주 장마 끝나고 나서 매미들이 힘차게 우는 이 계절에 잘 어울리는 시라고 생각해서 골라봤습니다. 어, 매아미의 울음소리, 쓰르, 쓰르라미의 울음소리를 그 약간 미각에다가 비유를 한 것 같아요, 이 시는. 그래서 매아미, 매아미 하면 매암, 매암, 매암 하니까 맵다라고 비유를 했고, 쓰르라미는 쓰르라미, 우리가 쓰르라미, 쓰르라미 하고 우나요? 네, 쓰르라미는 그래서 쓰다라는 것에 비유를 했어요. 산채를 맵다더냐, 산채는 산나물 얘기하죠. 박주를 쓰다더냐. 산채, 박주 이런 것은, 박주는 소박한 어, 술이죠. 고급 술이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뭐 막걸리 정도를 얘기할 것 같아요. 지금은 산채나 막걸리를 사람들이 어, 일부러 찾아서 마시고 먹고 하잖아요. 건강 때문에도 그렇고. 예전에는 사실은 정말 보리밥처럼 어, 산나물 이런 것들은 어, 건강을 생각해서 먹었다기보다는 어, 먹을 게 별로 없을 때 주로 많이 먹었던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만큼 세상은 많이 달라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채 박주를 어, 아주 잘 기분 좋게 섭취를 한 분이죠, 이분은. 왜냐하면 우리는 초야에 묻혔으니 맵고 쓴 줄을 몰라라 라고 얘기했거든요. 이분이 조선 영조 때의 어, 가객이에요. 가인인데요. 이정신이라는 어, 분인데 어, 벼슬도 하셨어요. 현감을 지낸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초야라는 말은 사실은 그냥 있는 말이 아니라 이렇게 선비들이 벼슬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벼슬을 하다가 어, 그 낙향을 했을 때 초야에 묻혔다라고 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도 벼슬을 하다가 지금 초야에 묻혀서 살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다 보니 뭐, 뭐 가릴 것이 없죠. 그 산채, 박주 이런 것을 뭐 맵다 쓰다 하면서 먹는 게 아니라 정말로 소박하게 산채를 먹고 박주를 마시면서 사는 그런 모습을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 이분은 아마도 도시에서 벼슬을 하면서 살았을 때보다 지금 이렇게 쓰고 매운 것을 먹으면서 사는 것이 훨씬 행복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마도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어, 이런 생각하죠. 직장을 그만두면 정말 낙향해서 어, 텃밭도 일구면서 거기서 좋은 음식들 먹으면서 어, 편안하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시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시 읽으시면서 미래도 한번 꿈꿔보시고 그 다음에 여름을 조금 더 어, 마음 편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어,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아미 맵다 울고 쓰르라미 쓰다 하네. 산채를 맵다 냐 박주.
를 쓰다 더냐 우리는 초야에 묻혀 쓰니 맵고 쓴 줄.